사랑하는 53만 포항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두호동, 중앙동, 죽도동 출신 복덕규 의원입니다. 먼저 지난 11월 15일 우리 지역에 갑작스러운 진도 5.4의 강진 발생으로 인하여 하루아침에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고 차가운 대피소 바닥에서 새우잠을 청해야 했던 북구지역 주민들, 특히 가장 피해가 심한 흥해읍과 장량, 환여동을 비롯해 두호, 중앙, 죽도동 등 지역 주민 여러분께 깊은 위로의 마음을 전합니다. 또한 이번 지진피해 복구를 위해 포항시의회 차원의 지원대책본부를 구성하고 집행부와 함께 땀 흘리고 계시는 존경하는 문명호 의장님과 정해종 부의장님과 선배 동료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재난극복을 위해 밤낮을 가리지 않고 수고하시는 이강덕 시장님과 큰 피해를 입은 지역에서 헌신적으로 일하고 있는 행정복지센터 직원들을 비롯해 추위도 아랑곳하지 않으며 현장 지원을 하고 있는 2천여 공직자의 노고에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인명피해 78명을 포함하여 1,000억 원에 이르는 재산피해를 입은 큰 재해였지만 재난대책본부를 중심으로 하는 빠른 대처와 자원봉사센터, 해병대, 새마을 포스코를 비롯한 지역과 정부 각계각층 수만여 명의 자원봉사자 여러분께도 머리 숙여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정부에서는 포항시의 대응 과정을 매뉴얼로 만들어야 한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극찬을 했습니다. 그러나 지진 초기의 피해 상황 대처와 이재민 관리 등에 우왕좌왕한다는 일부의 지적에 대해서는 명확한 사실 확인과 함께 향후 지진에 대한 정확한 대응 매뉴얼을 또 새롭게 정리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번에 발생한 지진을 보더라도 이제는 포항도 더 이상 지진의 안전지대가 아닙니다. 지질자원연구원은 포항 지진은 지표면상에 그 존재가 보고된 적이 없는 북북동 수평 방향의 단층대를 따라 발생했다고 합니다. 또한 언론에서는 포항 지열발전소에 대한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최근 2년간 물주입 및 배출 작업 등으로 인해 포항 주변에 63차례에 걸쳐 소규모 지진이 발생했으며 이 중 10여 차례가 규모 2.0 이상이었다고 합니다. 기상청 공식 자료에 따르면 2016년 1월 29일부터 올해 11월 15일 규모 5.4의 포항 지진 발생 전까지 물주입 73회, 물 배출 370회 등 총 443회에 걸쳐 물주입 및 배출이 이루어진 것으로 나타났으며 포항 내륙 지방의 지진 발생의 경우 모두가 발전소 물주입 이후 발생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번 지진과의 연관성을 밝히는 데 오랜 시간이 걸린다지만 안전성이 확보될 때까지 포항 지열발전소 사업 중지를 포함한 종합적인 추가 조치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향후 포항시의 행정은 안전행정이 최우선이 되어야 하며 모든 정책 또한 안전에 기반해서 펼쳐져 나가야만 시민의 안심하는 포항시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국지도 25선 동빈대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동빈대교는 송도와 영일대 해수욕장을 연결하는 계획으로 알려져 왔습니다만 3호로를 고가다리 형태로 건설하는 것으로 추진되고 있어 인근 주민들의 거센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지난 7월 중순부터 시작된 반대 집회는 차가운 영하의 날씨가 접어든 지금까지 매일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노선에 대해 여러 문제 지적이 있었지만 이제는 고가도로 형태의 교량이 과연 안전할 수 있는가에 대한 큰 의문이 먼저 제기됩니다. 동빈대교가 지나가는 인근의 상황을 보면 이번 지진으로 인해 3호로 주변의 경우 주택 담장이 무너지고 물탱크가 파손되는 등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특히 이번 지진에서 처음 나타난 액상화 현상도 홍해뿐만 아니라 송도 해수욕장 인근의 송도 솔밭에까지 그 현상이 일어나 지반의 안정성에 큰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액상화 현상까지 의심되는 지반 위에 고가다리 형태의 교량이 건설된다면 향후 있을지 모를 또 다른 강력한 지진이 발생할 경우 그 안전은 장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6,300여 명의 희생자와 200조가 넘는 재산 피해가 발생한 1995년 일본 고베 대지진의 사례에서 보듯이 지진 앞에서는 교량도 한낱 종이짝에 불과했습니다. 따라서 경북도와 포항시는 길이 835m에 이르는 거대한 고가다리 방식의 동빈대교 건설 계획은 이제는 전면 재고되어야 합니다. 이번 지진을 반면교사로 삼아 이제는 우리 모두가 지진에 대한 체계적인 대책 마련과 피해 보상 등으로 하루빨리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 줄 것을 촉구하며 이상으로 본의원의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